형 지금 되게 싸 보여요.
부정 출연 연기하더니 자기 잘난 줄 알아. 모니터를 하는데 나만큼만 해라 다 그러는 거예요.
나만큼만 해라!
한편 그 시각 방학식을 하기 위해 강당으로 속속 모이고 있는 정신여고 학생들.
제가 얼마 전 모 프로그램에서 얘기를 했죠. 슈퍼주니어가 잘 될 수만 있다면 신동은 빠져도 괜찮다.
네. 제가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리얼 상황극으로 보시죠.
신동아, 우리 얼마 전에 사장님 회의했는데 너 빠져야 될 것 같다.
미안해요, 진짜.
다음 앨범 컨셉이랑 너랑 잘 안 맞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네가 이제 말했잖아, 빠질 수 있다고.
이때까지 퍼포먼스 누가 짰나?
아, 그게 아니라 우린 진짜 형이랑 하고 싶은데.
아니, 내가 기사는 그렇게 났어도 너, 너까지 이러면 안 돼.
형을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빼는 게 아니라 회사 이미지에서 슈퍼주니어 팀은 이제 이미지가 좀 더 한층 높아졌기 때문에.
네가 얘기하니까 진짜 뺄 것 같다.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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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하고 싶은데 사장님이 다음 컨셉상 분명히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빼야 될 것 같아.
미안하다.
이러다 신동 울겠네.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그러는데 연락이나 좀 삼가해줘 앞으로.
이제 숙소에서 이제
그리고 어디 가서 슈퍼주니어 신동이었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하고.
숙소도 좀 나갔으면 좋겠고.
방송인 신동입니다.
방송인. 슈퍼주니어였던 였던
어, 였던.
아, 근데 슈퍼주니어라는 이름도 입에 걸어 안 했으면 좋겠어.
어.
그냥 한때 즐거웠던.
한편 방학식이 시작된 정신여고.
먼저 국민 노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학교로 지금 도착을 했죠. 정신여고.
야,
정신여고입니다. 코로나 특집 슈퍼주니어 편 정신여고 앞에 저희가 도착을 했는데,
정신여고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가 갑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학생들이 목청껏 교가를 제창하는 사이 슈퍼주니어와 저 붐도 학교에 도착! 카메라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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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네, 식당은
예, 아유.
Let's go!
지금부터 칠 교시까지 수업을 하고 갑니다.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칠 교시 수업 대신 교장 선생님이 주신 방학 선물은요, 바로 School of Rock이에요!
School of Rock 엠씨 붐이에요. 반갑습니다. School of Rock 특집 Super Junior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Super Junior.
예, 김기범! 그, thank you! 아! 성민! 어, 성민이. 인사 좋다, 인사 좋다. 어!
갑니다.
어! 야! 야!
야!
아! 동해 간다! 야! 아, 느낌이 있어, 느낌이 있어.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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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은영! 고은영! 야! 오! 고, 으, 아! 아! 야! 아!
아! 야! 가자! 아! 아! 아, 갑니다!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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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갑시다, 예성씨! 와우! 좋아! 좋아!
어, 좋다.
자, 갑시다!
좋다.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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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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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희철! 고희철!
자, 자, 자,
고희철!
우리는 슈퍼주니어!
아! 아! 야! 아!
자, 갑시다. 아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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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슈퍼주니어입니다. 화끈하고 간단하게 다섯 자로 묻고 대답하는 그런 시간. 오자!
저!